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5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754쪽에 있는 에스더 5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까지 먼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귀한 교회로, 귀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말씀에 의지한 결단과 지혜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2주간에 걸쳐서 에스더서를 중심으로 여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귀한 뜻을 발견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번 시간은 첫 시간인 관계로 에스더서의 개요를 먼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대적인 배경과 내용을 좀 살펴볼 텐데요. 시대적인 배경은 그 바사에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유대 땅으로 3차에 걸쳐서 귀환을 하게 됩니다. 1차 귀환이 BC 538년에 이루어지고요. 2차는 BC 458년에 이루어지는데 이 80년간의 어떤 시차가 있는데 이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었던 것이 에스더서의 시대적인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그 바사의 왕빈이었는데요. 당시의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라는 왕이었습니다. 그 왕이 재위했던 기간이 BC 486년에서 465년까지 약 20여 년간이었는데 그 기간이 1차와 2차 귀환의 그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 아하수에로 왕은 영화 300에 등장하고 있는 크세르크세스 1세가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바사는 지금의 페르시아, 그러니까 이란이었는데 이란이 그리스 정벌을 이렇게 나갔다가 실패를 하고 돌아온 직후에 일어났던 그런 상황이 바로 에스더서의 그 시대적인 배경이 되는 것이고요. 내용은 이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이라는 궁에서 어느 날 큰 잔치를 벌이게 되고 취기가 어느 정도 올라와서 당시에 왕비는 와스디 왕비라는 사람이었는데 상당히 아리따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좀 자랑하려고 왕비를 그 잔치에 그 자리에 초대를 했던 것이죠. 근데 왕비가 아마도 그건 창기나 그런 짓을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랬는지 그것을 거절을 하게 되고 이에 격분했던 왕이 왕비를 왕비의 자리에서 폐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왕비를 다시 뽑게 되는 것이죠. 그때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촌 오빠에 의해서 양육되어진 에스더도 여기에 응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에스더가 왕비로서 간택이 되게 됩니다. 그때 나라의 이제 총리 대신이었던 사람은 하만이라고 하는 아각 사람이었는데요. 아각이라고 하는 곳은 아말렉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말렉의 왕족 출신이었던 하만이 1인 지하 만인 지상의 자리라고 할 수 있는 그 총리 대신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때 모든 신하들이 자기에게 이렇게 절을 하는데 모르드개라고 하는 하급 관리 한 사람이 자기에게 절을 하지 않는 것을 보고 화를 내면서 저놈이 어디 출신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유대민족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듣고 그 모르드개 한 사람 때문에 유대민족 전체를 다 말살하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고 왕에게 은 1만 달란트를 이렇게 바치면서 왕의 조서를 받게 됩니다. 아달월 13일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지금의 원력으로 12월 13일에 모든 유대민족을 다 멸하는 그러한 조서를 받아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모르드개가 왕비가 되어 있는 에스더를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너를 이렇게 왕비의 자리에 앉힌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는가라고 하면서 네가 우리를 위해서 왕 앞에 나아가서 이야기를 좀 해라 라고 얘기했을 때 왕비가 처음에는 거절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약 한 달 정도의 기간 동안을 자기를 왕이 찾지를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왕의 마음이 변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왕이 다른 일 때문에 자기하고 이렇게 놀아줄 시간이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해서 그랬는지 거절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왕이 먼저 부르질 않았는데 자기가 왕한테 먼저 가게 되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거절을 했는데 모르드개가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이나 다른 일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지만 그 뒷감당을 네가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느냐라고 하는 말을 듣고 에스더가 그 유명한 에스더서 4장 16절에 이란 말을 모르드개에게 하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유대민족 전체는, 나와 내 시녀를 포함한 유대민족 전체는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해달라. 금식 기도를 하자는 것이죠. 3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한 후에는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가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오늘 본문 5장 1절에서 그 3일 후에 그 왕비가 왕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왕이 왕비를 한 달 만에 보면서 너무 반가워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금규, 그러니까 홀이라고도 하고 지팡이를 이렇게 금지팡이를 내밀게 되고 그 끝을 잡아서 왕비는 죽음을 면하게 되었고요. 너무나 그 왕비가 사랑스러웠기 때문에 왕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게 주겠으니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얘기하라 라고 했을 때 왕과 그 하만 그 총리 대신을 자기의 개인적인 잔치를 벌일 테니까 그곳에 와달라, 그것만이 내 소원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첫날은 그냥 잔치만 이렇게 즐기게 하고 돌아가게 했고요. 두 번째 그 다음 날도 또 잔치를 베풀 테니 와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만은 이제 왕비한테까지도 자기가, 왕비가 이제 유대민족이라는 것은 꿈에도 몰랐고 왕비까지한테 자기가 인정을 받았다고 생각해서 자기의 부인이라든지 자기 주변 사람들에게 막 그걸 자랑을 하면서 굉장히 기뻐했죠. 근데 이제 그 둘째 날 그 잔치에 참석했을 때에는 그 왕비의 계략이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고, 그 계략에 의해서 하만이 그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약 50규빗이나 되는 그런 장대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지금의 길이로는 22.3m 정도 되는 아주 높다란 그 장대를 만들었었는데, 거기에 자기의 목이 잘려서 걸리게 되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요. 아달월 그 13일에는 유대민족들이 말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그 하만의 계략을 전해 듣게 된 왕이 다시 조서를 내리게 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었던 그 하만의 어떤 그 패거리라고 할까요? 그 민족이라고 할까? 그 사람들이 75,811명이나 그날에 죽게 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월 14일과 15일 양일에 걸쳐서 크게 이것을 기뻐하는 잔치를 대대적으로 벌이면서 이것을 부림절이다라고 하는 절기를 이스라엘 민족들이 만들어 놓게 되는데, 이것을 오늘날까지, 그러니까 2500년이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도 이것을 이 축제로서 그들이 즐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세계 어느 곳에 가 있든지 유대민족들은 이날을 기념하여 잔치를 즐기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에스더서의 간략한 시대적인 배경과 내용이 되는 것이고요. 이 에스더서의 의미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즉 구원의 하나님이신 것을 에스더서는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의미는 바로 신앙적 결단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신앙적 결단과 인간적 결단의 대표적인 예가 아브라함인데요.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에 보면 나이가 75세나 됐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네 고향과 친척과 아비를 떠나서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인도하는 그 땅으로 가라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를 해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너로 하여금 복의 근원이 되게 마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신앙적인 결단이죠. 그 신앙적인 결단을 통해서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창세기 16장에 보면 인간적 결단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거 역시도 굉장히 큰 결과를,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무엇이냐면 75세 때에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10년 동안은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나서까지도 아무런 아들은 고사하고 딸 자식 하나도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니까 그 자기 아내였던 사라의 몸종이었던 하갈이라고 하는 여자를 그 사라가 이제 나는 이미 틀렸으니까 이 내 몸종을 통해서 나를 대신해서 아이를 낳으면 당신의 뒤를 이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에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갈과 동침할 것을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1년 후인 아브라함의 나이 86세 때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그 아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이 이스마엘이 지금의 이제 중동 지방에 속해 있는 또 팔레스타인에 있는 그 사람들의 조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과 이 중동 간에 끝없는 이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 것은 아브라함의 이러한 인간적인 결단의 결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신앙적 결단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것이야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어떤 평가를 받게 되는 그 분명한 기준이 되는 것이고요. 인간적인 결단은 불행의 시작이고 그 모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여 주시는 것이죠. 이 에스더서에 나타나 있는 에스더의 모습은 바로 이 신앙적 결단을 하고 있는 3일간의 금식기도 후에 죽으면 죽으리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단의 모습을 통해서 그가 아주 훌륭한 신앙적 결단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의미는 신앙적인 지혜도 역시 굉장히 중요한 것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는 일처리를 잘 아는 것을 지혜라고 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적인 지혜와 이 신앙적인 지혜 역시도 차이가 있는 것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보면 에스더가 결코 서두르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3일간의 금식 기도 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러한 어떤 기다림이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성경에서 보면 가야바라고 하는 예수님 당시의 대제사장, 은퇴한 대제사장이지만 이 대제사장의 모습을 통해서 인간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왜 스스로가 넘어진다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서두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목요일날 저녁에 예수님께서 잡히셨습니다. 바로 그날 새벽에 그 본디오 빌라도 앞으로 그 기간 동안에도 그 사이에도 저녁부터 새벽까지에도 예수님을 모욕하고 예수님을 고문하고 했던 것으로 모자라서 새벽에 빌라도 앞으로 끌고 가서 사형 언도를 받게 하고요. 바로 또 골고다 언덕으로 끌고 가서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매달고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시게끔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그러니까 잡힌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재판이라든지 처형하는 그 시간까지도 24시간이 채 되지도 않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모든 것들이 다 일사천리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중심에는 가야바라고 하는 이 대제사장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적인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 인간들이 스스로 생각할 때는 이렇게 속전속결로 일을 잘 처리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것이 결국 죽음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신앙적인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그런 것이 바로 신앙적인 지혜인 것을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혜로운 인생의 모델이 되는 인물이 또 성경상에 한 분 계시는데 바로 다윗입니다. 모세의 시대가 역사상 가장 많은 하나님의 이적이 이루어졌던 시대라고 한다면 다윗의 시대는 그와는 정반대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이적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던 시대가 다윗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다윗만큼 하나님으로부터 그 신앙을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라고 칭찬을 받은 사람은 찾아보기가 또 힘들 정도로 다윗은 그렇게 훌륭한 신앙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적과 내가 가지는 믿음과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아무튼 이 다윗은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때를 분명히 기다릴 줄 알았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자기가 몇 차례나 자기를 죽이고자 했던 그 사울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그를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다윗이었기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죠. 서두르면 사고가 나게 되어 있고요. 평정심을 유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이렇게 운전을 하게 되면 결코 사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흔히 왜 끼어들기라고 하는 것을 좀 많이들 하는데, 어느 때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 가고 있다가 갑자기 어떤 차가 예기치 않은 상황 가운데 끼어들게 되면 막 울컥 화가 나는 경우가 있고, 또 자칫 잘못하면 사고가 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스며들기라고 하는 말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 앞차가 저 차가 아니었는데 저 차가 언제 이렇게 내 앞으로 들어왔지? 라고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까지 스무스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을 저는 스며들기라고, 끼어들기라고 표현하지 않고 스며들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것이야말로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서두르지 않았던 그런 결과로서 그것이 가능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을 때 서두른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에스더는 금식 기도를 하게 됐다는 것이죠. 금식 기도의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금식 기도를 통해서 정신이 맑아진다는 것을 들 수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정신이 맑음으로써 하나님과 나의 그 안테나를 높이 세워서 그것을 일치시키는 것이죠.
그것이 맑은 정신 가운데서 가능하다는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으로도 마찬가지죠. 맑은 정신의 어떤 승부수는 승산을 굉장히 높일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렇게 맑은 정신 가운데에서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갔기 때문에 그의 성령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지혜를 다 발휘할 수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금식기도를 통해서 집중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 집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의 안테나를 맞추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만을 바라고요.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욕심과 교만이 부르는 인간적 결단이 아니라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신앙적 결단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바랍니다. 또 서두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겸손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만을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의 하나님께 회개와 기도로서 나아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만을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까지를 통해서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겸손과 인내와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 부족함이 없는 귀한 시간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말씀에 의지한 결단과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깨닫고 오직 말씀을 붙잡고 겸손과 인내와 지혜로서만 담대히 나아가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